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복돌이에요, 복돌이. 와, 동인 여기 있다. 아이고, 일로 와, 와. 아이고. 네, 저희 집 가족을 소개할게요. 여기는 우리 동이, 우리 막내 동이. 여기는 형아 복돌이. 그리고 저는 관우도령이고요. <laughs> 여러분들 이쁘죠? 지금부터 관우도령 신당을 소개할게요, 여러분들. 내려가 있어. 그렇지. 나와요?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laughs> 따다다다. 자, 여러분들, 어, 우선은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그쵸? 방송에는 나왔는데 제가 처음 소개시키는 것 같아서 일단 설명 좀 드릴게요. 아, 여기부터. 여기는 우리 신도님들 초 항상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제가 축원도 올리고요. 항시 문제가 있는지, 음, 우리 할아버지한테 초로 보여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신도님들 초 제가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내 사랑 우리 장군님, 우리 사랑 장군님, 관우 장군입니다. 우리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고 우리 동자 애기씨들, 동료 애기씨들. 아, 여러분들 나 이게 자랑하고 싶어요. 제가 처음에 십 년 전에 어, 신령님 이렇게 신내림 꽃을 할 때 그때 천존이라는 걸 타요. 저희가 용사슬 그때 탔던 천존돈이에요. 요새는 이런 돈 없죠. 어, 진짜 돈이거든요. 그때 항아리, 천존 항아리 안에 제가 넣어놓고 타가지고 깨끗하게 말려서 다리미로 싹 다린 거예요. 십 년 된 거예요, 십 년. 그리고 우리 애기씨 복주머니인데요. 우리 제수돈을 넣어놔요. 어, 이거를 간혹 가다가 우리 신도님들한테 드릴 때가 있어. 근데 아무나 주는 건 아니고요. 뭐 특별하게 문제가 있을 때는 우리 애기씨가 지갑을 열어요. <laughs> 그리고 아유, 우리 동네 애기씨들 이쁘죠, 여러분들. 어. 우리 동네 애기씨들이 점 되게 잘 봐줘요. 할아버지 심부름 하시고 점도 되게 많이 봐주고, 그리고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신령님이에요. 저보다 훨씬 어른들이시고.
그리고 저는 사실 저도 무당이지만요, 여러분들 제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할머니 죄송해요. <laughs> 우리 할머니 할머니가 너무 어려워요. 저는. 어, 비리고 누린 것도 안, 안 하시고, 처음에는 제가 모르잖아요, 신받고는. 나 할머니한테 되게 호되게 트레이닝을 받았답니다. 전 사실 신당에 양말을 안 신으면 안 되는지는 몰랐어요, 신받고 처음에. 근데 그거를 알려주시더라고요. 한 한 달 동안 머리를 아프게 하더라고요. 깨질 듯이. 그러니까 한 달이 지나니까 할머니가 귀에다 대고 양말 신어라 하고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 신었더니 이제 안 아파, 머리가. <laughs> 그랬듯이 트레이닝을 엄청 시키죠, 하나하나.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유흥을 전혀 안 해요. 그 이유가 저 할머니가 그런 걸 너무 싫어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클럽을 아직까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근데 잘 안 믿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안 가봤어요, 여러분들. 아, 오셔? 괜찮, 괜찮아요? 그리고 기도 안 하고 밖에 나가는 거. 어, 그리고 어, 무당들이 이해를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해할 거예요. 어, 저희 할머니는 밖에 나가서 기도하고 싶으면은 여기 전환 기도, 어? 누구한테도 떳떳할 정도로 하, 하고 나가라고 그래요, 저희 할머니는. 그래서 그거는 아직까지도 내가 철칙으로 지켜요. 내가 나가고 싶으면 여기서 기도를 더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허락받고 나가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 되게 조금 어려워요, 저도 솔직히. 음, 그리고 이거 보여드려야겠다. 여기 보면은 할머니, 저희 할머니 어, 성수방울이에요. 그래서 저 진적 때나 이렇게 큰 굿할 때, 정말 큰 굿할 때나 진적할 때만 제가 할머니한테 고해서 이 방울로 제가 굿하는 그런 방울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 장군 할아버지, 제 점사 보는데 뒤에 항상 지켜주세요. 저한테는 장군 할아버지가 아버지 같은 존재예요. 우리 제이의 아버지, 항상 저 지켜주시고 안 좋은 거 다 걷어주시고, 이게 손님이 앞에 앉으시면 할아버지가 안 좋은 거부터 일단 다 내쳐주세요. 그래서 항상 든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 자랑 하나만 할게요. 제가 어, 되게 기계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번에 태블릿을 샀어요. <laughs> 태블릿으로 많은 스케줄 관리도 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필기할 것도 많고, 그리고 우리 신도님들한테 뭐 보내드릴 것도 많고 해서 태블릿을 구, 구비를 했는데, 예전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수첩에다가 제가 하나하나 다 봤어요. 이게 십 년 된 거거든요. 이게 용지만 바꿔 끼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봤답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엠지 세대는 아니지만 좀 흉내 좀 내보려고 <laughs> 이렇게 패드를 샀답니다. 어, 이 노트 대신에 여기다가 기입을 해서 손님분들 한 분 한 분 더 기억하려고 이걸 구매했어요, 제가. 어. 그래서 자랑하려고 <laughs> 그리고 어, 저 분신 같은 부채방울, 우리 애기씨, 궁한 애기씨들, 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열두 신령 부채 이쁘죠? 저는 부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방울이랑 제일 좋아. 그리고 이거는 어, 방울이에요. 제가 신 받을 때 어, 주물가게에 가가지고 디자인해가지고 맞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십 년의 세월이 보이죠? 깨지기도 했고, 응, 깨졌죠? 깨지기도 했고 색도 조금 많이 바랬어요. 음. 이것도 다 주물 공장에 가가지고 제가 디자인해가지고 맞춘 거예요. 음. 그냥 꿈에서 봐가지고 최대한 똑같이 제가 흉내 내가지고 이렇게 맞춘 건데, 어, 벌써 십 년이 흘렀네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 여기 백팔 염주가 있어요. 이게 십 년 된 건데요. 그 당시에 정확히 기억해요. 팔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 아, 육만 원인가? <laughs> 아무튼 근데 이게 원래 되게 하얀 색깔 있죠. 그냥 이, 엄청 하얀 색깔, 이런 하얀 색깔. 근데 하도 오래되고 백팔 배 많이 하니까 이렇게 좀 시커매졌어요. 어떻게 나오려나 모르겠네. 음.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항상 기도 갈 때 꼭 가지고 다녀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어, 어쨌든 저희 신당을 셀프 소개는 처음 해봤는데요. 혹시라도 이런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나 무서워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별거 없죠. 그쵸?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들려주시면 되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몸수가 건강해야 돼. 응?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지? 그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수 많이 받으셔. 응? 여러분들 건강 다음에 돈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재수 받아요. 안녕.